극동방송 가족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이 시간 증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요한복음 4장 39절입니다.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아멘. 여러분, 지존파를 기억하시나요? 1994년에 사회에 대한 증오심으로 사람들을 끔찍하게 죽였던 사람들입니다. 온 나라를 경악하게 만들었던 사건이었죠. 그들 가운데 몇 명이 감옥 안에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장기를 기증하고 세상을 떠났는데요. 그중 한 사람이 자신에게 전도한 집사님에게 편지를 썼다고 합니다. 선생님이 나눠주신 사랑을 어떻게 갚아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너무 크고 넓고 깊어서 아무리 퍼내도 마르지 않는 샘물 같습니다. 생각해보면 제가 왜 그렇게 바보 같은 인생을 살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와 생각하니 제 눈이 무엇인가에 가려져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죄에 대한 대가로 죽지만 그 죄는 죽음으로도 용서받을 수 없을 겁니다. 그렇지만 제가 여기서 하나님을 알게 된 것을 생각하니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하여 눈물만 흐릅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한 영혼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몇 가지 사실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째, 전도는 영혼에 대한 사랑이 있을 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지존파가 얼마나 무서운 사람들이에요? 만나고 싶지 않은 사람들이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한 집사님도 처음에 하나님이 가서 전하라는 마음을 주셨을 때 싫다고 거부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계속해서 강권하시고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고 사랑하는 마음을 주셔서 그들에게 전도할 수가 있었다는 것이죠. 둘째, 한 영혼을 주님께 인도하기 위해서는 인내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처음에 한동안은 성경을 넣어주고 편지를 보내도 마음을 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나 지속적으로 기도하며 정성을 쏟았을 때 결국 그 마음이 열린 것입니다. 셋째, 복음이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을 증오하면서 사람을 무자비하게 죽였던 그들을 변화시킨 것은 바로 복음의 능력이었습니다. 죄인을 위하여 독생자를 주신 그 사랑이 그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한 것이죠. 저와 여러분도 사랑과 인내와 복음의 능력으로 영혼을 살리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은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이들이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은 여인의 증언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39절입니다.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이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고 동네로 가서 사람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합니다. 내가 메시아를 만났습니다. 그분은 나의 모든 것을 아십니다. 나의 마음의 병과 영적인 목마름을 해결해 주셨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 여인의 모습을 보고 이 여인의 증언을 듣고 예수님을 초청합니다. 40절입니다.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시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시매. 당시 유대인들과 사마리아인들은 상종하지 않았다고 했죠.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을 초청하고 예수님이 사마리아 사람들과 이틀 동안 함께했다는 것은 당시 상황으로 볼 때 대단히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이런 일이 가능했던 것은 여인의 증언이 있었기 때문이죠. 오늘날 우리가 예수님을 알고 믿게 된 것은 누군가의 증언이 있었기 때문 아닙니까? 부모님의 증언, 친구의 증언, 이웃의 증언이 있었기 때문이죠. 더 거슬러 올라가면 안락한 삶과 보장된 미래를 버리고 이 땅에 와서 복음을 전했던 선교사들의 증언이 있었기 때문이죠. 여러분, 빈센트 반 고흐라는 화가를 아시죠? 워낙 유명한 화가인데요. 하지만 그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사람들에게 거의 알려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생전에 판 그림은 단 한 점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고흐의 인생을 묘사하는 말들이 있어요. 저주받은 천재, 가난뱅이, 알코올 중독자, 우울증 환자, 사회 부적응자. 고흐는 27살에 전업화가가 되어 37살에 자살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를 물심양면으로 후원하고 돌봐주었던 동생 테오도 6개월 후에 병으로 세상을 떠납니다. 그런 반 고흐를 세상에 알린 사람은 동생 테오의 아내인 요한나였습니다. 요한나는 결혼 21개월 만에 과부가 되었어요. 그녀에게 남은 것은 돌이 된 아들과 팔리지 못한 고흐의 그림들, 그리고 고흐가 동생 테오와 주고받은 편지들 뿐이었습니다.
요한나는 남편 테오가 죽은 뒤에 고향으로 돌아가서 하숙집을 운영하며 생계를 이어갑니다. 그리고 고흐의 작품이 세상에 알려지게 해야겠다고 결심합니다. 전직 영어 선생이자 번역가로 활동했던 경력을 살려서 고흐와 동생 테오가 주고받은 편지들을 영어로 번역하고 고흐의 인생과 그림에 대한 열정을 글로 정리합니다. 저명한 평론가인 얀 베스의 도움으로 고흐의 전시회를 열게 되고 그때부터 대중들에게 고흐의 그림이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당시 미술계는 그녀가 여성이라는 사실과 미술의 문외한이라는 이유로 비판을 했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1905년 암스테르담 스테델레이크 미술관에서 열린 반 고흐의 회고전이 커다란 반향을 불러일으키게 되었고 이후에 그의 작품들이 전 세계의 수집가들과 미술관에 팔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요한나가 아니었다면 아무도 고흐를 기억하지 못하고 묻혀버리고 말았겠죠. 반 고흐의 예술이 세상에 알려질 수 있었던 것은 요한나의 끈기와 노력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들로부터 시작하여 많은 복음 전도자들의 수고와 노력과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전 세계에 복음이 전해지게 되었고 우리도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알고 있고 체험하고 있는 복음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증언하시기 바랍니다. 말로써 증언하고 삶으로도 증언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증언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는 사람들이 있게 될 것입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사마리아 여인의 증언으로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된 것처럼 우리의 증언으로 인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 사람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귀한 은혜의 통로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